존경하는 서동욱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회 운영위원회 정영균 의원입니다. 이번 제374회 임시회 기간 중 우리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심사하고 채택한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등 두 건에 대해서 심사 보고 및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의안번호 제558번 전라남도지사 교육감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해 제안 설명 드리겠습니다. 이번 제374회 임시회에서는 집행부가 추진해온 현안 사업과 주요 업무에 대해 질문하고 답변을 듣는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에 집행부의 책임있는 답변을 듣기 위해 지방자치법 제51조와 전라남도의회 회의규칙 제83조에 따라 도지사와 교육감 및 관계공무원을 본회의에 출석시키고자 하는 안입니다. 출석 요구 기간은 2023년 9월 12일, 13일 이틀간이며 당일 오전 10시부터 24시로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의안번호 제499번 일본 원전 오염수 방류 수산업 대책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에 대한 심사보고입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 8월 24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시작했으며 후쿠시마 원전 내에 보관 중인 134만 톤에 달하는 원전 오염수를 30년에 걸쳐 모두 방류한다는 계획입니다. 국내 수산물 생산의 58%를 담당하는 전국 1위 수산물 생산지인 전라남도는 오염수 방류로 해양 오염으로 인한 수산물 소비 위축 시 지역경제 피해가 불가피할 것입니다. 이에 도내 어민과 수산업 보호를 위해 다각적이고 종합적인 정책 대안을 제시하고 범정부적 차원의 지원 대책 마련을 촉구하기 위한 활동이 필요하다고 판단해 본 구성 결의안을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이상 보고드린 안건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모니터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우리 위원회에서 충분한 검토와 논의를 거쳐 심사했음을 감안하시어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이상 제안 설명과 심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